그때 같이 지내던 사람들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나만 늙었고 그래서 자꾸 울었죠. 뭐 내가 13살 우리 누님이 참 예뻤는데 17살 정말로 예뻤어요, 우리 누님이. 근데 그냥 된소리 맞은 질갱이처럼 바짝 말랐어. 걔 누이야, 이거 왜 이렇게 된소리 맞은 질갱이처럼 말랐냐 그랬더니 그 누님이 나한테 울면서 하는 얘기가, 야 기발아, 넌 어려서 외정 때 그렇게 밥을 굶고 고생하면서도 꼭 도토리처럼 자랐어. 통통하게. 근데 그렇게 너는 말이야 그 된소리보다 더 지독한 눈보라를 맞은 가랑이처럼 그렇게 말랐느냐 그러면서 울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 울다 왔지요. 다만 내가 거기서 한 일은 하나밖에 없어.
네, 뭐.
그 좋은 집에서 자고 먹으라고 해서 좋은 집에서 자고 먹는데 목욕탕도 있고 뭐 비누도 있고 그러는데 나는 물은 괜찮소. 대동강 그 맑은 물이 그 수도꼭지로 나오기 때문에 물은 괜찮소. 그러나 내가 비누를 안 썼소. 그 대동강 맑은 물 거기다 내가 왜 화학적으로 맹긴 비누를 써서 그걸 더럽힙니까? 왜 어려운 말로 얘기해서 오염을 시키냐고야. 난 비누 하나도 안 쓰고 그냥 울다 왔소. 그래서 노나맥이라고 하는 계절마다 내는 책을 시작해서 지금 5권 내고 지금 6권 준비하는데요.
네. 네.
너무나 보는 사람들이 없어. 막간에는 피눈물로 엮은 글들만 노나맥이라고 하는 책에다 실리는데도 보고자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네.
그 부잣집 딸과 가난한 집 아들의 연애나 하는 그런 소설 같은 거나 실리면은 읽어줄 사람이 더러 있다고 그러는데, 선생님, 그런 투로 책을 만드는 것은 썩어 문드러진 대중을 더욱 썩히는 것이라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도 아니고 좀 점잖게 얘기하면 대중이 그러니까 대중에 따라가는 대중의 앞제비짓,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 대중 추수주의에 빠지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글이라는 건 말이야, 올바른 생각, 양심적인 생각으로 썩어 문드러진 대중의 대갈대기를 내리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깨우치는 겁니다. 그런 글이 아니면 아니라고, 글이 아니라고 믿기 까닭에 되도록이면 도끼 같은, 도끼 중에서 쌍도끼 같은 앞으로 진짜 통일의 알짜 실체는 뭐냐 하는 걸 갖고서 우리 어린애들 또 우리 시민 대중들하고 대꼬리를 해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럼 내가 생각하는 통일의 알짜는 뭐냐? 노나매기 세상을 만들자는 거예요. 노나매기 세상이라는 것은 너도 일하고 나도 일하고 너도 잘 살고 나도 잘 살되 올바른 세상, 올바로 잘 사는 세상을 만들자는 것이 노나매기의 자기 뜻입니다. 이게 우리의 전통 정서거든요. 이거를 정서로 묶어두질 말고 실천적 명제로, 실천적 명제로 발전시키자, 그런 얘기요. 난 이런 것이 통일의 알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권을 걸고 국가보안법은 이제는 없애야 한다, 없다. 없애버리고, 그리고 뭐 여기저기서 보수 반동들이 반대해서 대통령 그만두라 그러면은 못 그만두었다고 싸우고 싸우다 지면은 껄껄 웃으면서 이제 내 얘기가 옳게 평가받을 날이 곧 올 거다. 그러면서 물러나도 되는 겁니다. 자기 정권 유지를 위해서 민족 문제의 명분만 이용하는 것은 그건 우리나라를 직접 지배하는 미국의 독점자본의 합제비라고 하는 반증 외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선생님, 통일이라는 것은 상대가 있다 그랬죠? 근데 그거는 재결합만 얘기하는 거요. 통일은 재결합이 아닙니다. 분단된 역사적 현상을 타파하는 거예요. 어느 신문 어느 방송국에서 내 얘기를 비슷한 얘기를 합니까? 현상 타파지 재결합이 아니라니까. 재결합은 통일의 알짜 실체가 아닌 겁니다. 나는 요새 기성세대는 전부 썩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뭐 전부 다는 아니지만은. 그리고 요새 젊은이들은 나는 뭐라 그러냐.
내가 개죽이라고 표현을 했을 거예요. 개죽이라는 건 뭔가 하니 가랑잎인데, 가랑잎은 여름한테 짚풀어졌다가 된소리를 맞고 떨어진 ip사귀를 가랑잎 그러지만, 이거 개죽이라고 하는 가랑잎은 여름한테가 없었어요. 이렇게 잎사귀가 나오자마자 뚝 떨어져가지고 말라 배틀어져서 실바람에도 왔다 갔다 하다가 아주 바사조선 썩은 물살에 떠내려가는 것을 개죽 그러거든요.
네.
혹시 요새 우리나라의 젊은이들, 아니 미국의 젊은이들이 개죽이 되어가는 것 같지 않느냐 이런 염려를 하는 사람이요. 예를 하나 들겠어요. 젊은 사람들 보고 통일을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아, 그거 좀 조용히 삽시다. 아, 이대로 조용히 살면 되지 통일을 해서는 몰라요. 그렇게 말하는 젊은이가 10사람 중에는 반이 넘더라 하는 통계치가 어느 신문에 난 걸 보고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분단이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미국의 금융제국주의가 우리의 가슴에다 박아놓은 살입니다. 살이라는 것은 죽음이다 이 말이에요. 그게 바로 분단이요. 그 살을 빼내지 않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그래서 살을 빼내는 몸짓이 형상화된 것을 살풀이 춤 그러거든요. 살풀이 춤으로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죽음을 빼내는 겁니다. 지금 우리들에게 가슴에 박혀있는 살은 분단이거든요. 그것을 빼내지 않으면 우리는 죽게 돼 있는데, 아, 조용히 살자니 그건 뭘 얘기요? 죽음을 살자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사는 가운데 이 분단의 안정 속에서, 그나마 안정이 있을 거란 말이, 집도 있고 자동차도 있으니까 거기서 애편을 맞고 아편을 맞고 그냥 썩물처럼 죽어가는 것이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돼요. 새해라는 말도 내가 64년도에 나하고 장준하 선생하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내가 술을 몰아갔어. 배가 고파서. 64년도 그러니까 65년도가 그래.
네.
근데 웬 신문기자들이 와서 여러분들을 뭐라고 그랬으면 좋겠냐 그래. 들사람 그럴 수도 없고, 박정희하고 대립되는 정치 세력도 아니까 야당 그럴 수도 없고, 야당 비슷한 사람이라고 그럴 수도 없고, 뭐라고 그랬으면 좋겠냐.
네.
그러니까 함석헌 할아버지가 글쎄 뭐 우리 보고 뭐라고 그러나 뭐 우리가 무슨 뭐 모임이나 뭐 그러시고, 또 장준하 농감도 글쎄 뭐 우리가 무슨 뭐 조직적인 단체도 아닌데 뭐 그저 누구누구 그랬으면 됐지 뭐 우리한테 무슨 특별한 이름을 이렇게 갖다 붙일 필요가 있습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때 내가 30대 초반이요. 30으로 금방 넘어갔을 때요.
네.
그때 내가 그래서 우리 보고 말이요. 그 조야라는 말이 옛날에 있지 않았어? 한문 표기로. 우리 보고 제야 그러면 어떻소? 제야라는 말을 이따금 쓰는 사람이 있지만 일반화는 안 됐어.
네.
그 제야 한번 그래 보시오 했더니 함석헌 할아버지가 그거 말 되네. 장준하 농감도 그거 말 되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제야라는 말을 이따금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이젠 제야가 된 거 아니에요. 이 제야라는 말을 일반화시킨데도 나의 그 뒷받침도 조금은 있었다 그런 얘기네. 서울공과대학 학생이 둘이 왔어. 우리 집을 느닷없이.
네.
어째 너희들이 왔느냐 그랬더니 황정화 열사라고 알죠? 알지. 서울대학교 학생인데 4층인가 5층에 이렇게 있는데 경찰이 들이 떠밀어서 떨어져서 죽었지요. 그래서 우리들이 열사 열사 하는데 그 황 열사가 자기들 친구니까 이번에 시비를 세워갔다 그래요. 그래서 시비란 말은 우리말로 새긴돌이라 그랬거든. 근데 시비를 세우는데 새긴돌을 세우는데 날 어째 찾아왔느냐 그랬더니 그 서울공대 학생들이 그 새긴돌에 써놓을 시를 하나 써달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야 이놈들아, 너희 서울대학 출신 시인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 그 사람들 보고 써달라고 그러지 왜 나한테 왔느냐 그랬더니 그놈들이 머리를 벅벅 긁으면서 하는 얘기가, 선생님, 그 한 번 시비를 만들고 한 번 새긴돌을 만든다 치면은 풍화가 되더라도 10년이 가겠습니까? 1000년, 만년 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도막에 거기에다 시를 쏘던 사람이 변절을 하면 어떡합니까? 때려 부실 수도 없고. 그러니까 변절하지 않을 선생님 보고 써달라. 그렇게 부탁을 하고 왔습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정색을 하고 얘기했죠. 야 이놈아, 나도 사람이야. 바람이 불면 나무가지가 흔들리는 거하고 똑같이 나도 매일 흔들려 이놈아. 어? 나도 이따 일 안 하면서 어떻게 혼자 이기적으로 좀 편하게 살고 싶은 생각도 매일 있어. 매 시간 있어.
네.
나도 변할까 말까 하는 거하고 늘 싸우고 있는 사람인데 나는 변하지 않는다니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그 학생들 얘기가 선생님은 변할 게 없지 않습니까?
네.
뭐냐? 학벌이 있습니까? 돈이 있습니까? 뭐 세상에서 알아주는 명예가 있습니까? 뭘 바꿔치기하고 변해야 무슨 덕이 될 만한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생님 보고 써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말 준비를 좀 해갖고 왔구나. 그냥 왔다 하면 내가 안 써서 갔는데 말 준비를 해갖고 왔으니까 그 노력에 보답한다고 하나 써보겠다. 근데 언제까지 써야 되냐? 아, 내일까지 써달래. 에이, 무식한 놈들. 시라 이건 하나 쓰려는데 10년도 걸리고 100년도 걸려 임마. 그 좋은 시를 쓰는데 내가 내일까지 24시간에 어떻게 쓰냐. 선생님은 늘 시적으로 살지 않느냐고요. 요놈들! 너 어디서 주워 듣고 왔어? 나는 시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괴롭고 답답하면 소주나 먹고 유행가나 부르면 나는 엉터리야, 이놈들아. 시적으로 못 살아. 시적으로 산다는 것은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 혁명적으로 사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야. 나는 혁명적으로 못 살아. 괴로운 소주 한잔 먹고 우는 사람이야, 임마. 그게 별명이 울보 아니가. 그래서 집어쳐! 못 쓰겠다 했더니 에이, 그러지 말고 써달래. 그래, 좋다 그럼 가보라. 내일 전화해봐라. 그래서 가게방에 가서 우리 집사람 몰래 소주 한 병을 사갖고, 그때만 소주 한 병이 아마 250원 했을 거예요. 뒷구멍에 차고서 뒷동산에 샘터까지 갔습니다. 그 샘터에서 물 한 바가지를 떠놓고 소주 한 병을 다 먹으니까 그때가 이렇게 가을철이야. 삽상하고 그랬어요. 구름도 떠가고 뭐 하늘도 맑고 팍 하고 떠오르는 게 이런 구절이 떠올랐어. 투사는 싸움꾼은 단 한 번 깨져 천년을 사는 것. 그 황종화군이 깨졌지만 천년을 살고 있잖아. 그래서 투사는 단 한 번 깨져 천년을 사는 것 하는 구절이 떠올라서 벗이여 일어나라는 시를 써서 줬습니다. 그때 님들이 갔다 가서 새긴돌을 맹기로 세웠는데 세우자마자 경찰이 습격해서 갖다 다 때려부셨답니다. 그 뒤로 서울대학에 아직도 황종화 새긴돌 시비가 다시 세워졌는지 아닌지는 몰라.
네.
좌우지간 저는요, 요새 젊은 친구들이 와서 뭐 역사의 진보다 세상에 나아감이다 하고 고민하는 얘기를 할 때 난 두 말을 안 한다. 얘들아, 변하지나 말아. 역사와 함께 발전하라는 얘기는 나 못하겠다. 변하지나 말아. 너희들이 지금 갖고 있는 생각을 변하지만 않게 간직하고 있으면 그 역사와 함께 나아가는 것이 될 것이야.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네.
난 요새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개중만은 아니고 정말로 좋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것을 실천만 하는데 약간의 갈등이 있을 것뿐이지, 요새 젊은이들이 부정부패 먹고 어디 가만히 있습니까? 우리나라 젊은이들 다 정말로 벌떡벌떡 안방에서라도 구들골을 차고 일어나리라고 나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젊은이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소. 변하지 말라.